안 왔으면 오는 거 미리 나한테 연락하고 왔으면 안 들어와서 인사했을 텐데. 아 진짜.
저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.
그러니까. 아이 고마워. 야 너무 예쁘다. 이게 네가 한 거야?
어, 내가 했어.
이게 뭐야? 무슨 꽃이야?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
재밌었어요?
나 너무 재밌었어요.
진짜 연락할게. 고마워 보러 와줘서.
제가
오늘 차 많이 막혔을 텐데.
아니, 열심히 뛰었어. 잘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, 오랜만.
야, 너네 안 보이는
진짜요? 우리 오늘 왔어요. 내일 근데 저희 시험이거든요.
너무 제대로 안 너는 심지어 공부 갔잖아.
근데 저희는 저희가 온 이유가 있어요.
빨리 말해.
언니한테 언니 왜 월세를 안 내요?
공부하러 가야 돼. 왜?
저희 지금 마음속에 산지 1년이 넘었는데.
와, 퇴근길 한다. 퇴근길.
월세 언제 낼 거예요?
월세? 얼마면 돼? 얼마야?
글쎄요, 한 1년이니까.
생각해봐.
아, 언니 제주도 가거든요.
아 맞아, 제주도 좀 갈 거예요.
저희 갈까요?
아니, 오지 마. 너네 쉬고 공부해.
아, 그때면 시험 끝났어요.
네, 끝났어요.
아, 그리고 영화 촬영 끝났거든요. 기대할게요.
악연 잘 봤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난 나랑 똑같은 말 하네.
언니
걱정 인형이라고.
아 진짜 걱정 인형 알죠? 와, 키링이네. 감사해요.
아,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 봤어요.
아, 못 들어오셨어요? 아, 오늘 다들 그랬어.
그래서 5월 3일 날
또 와요?
은경이가 할 말이에요.
어,
할 말이.
오, 슬기.
언니 어디가?
오, 슬기.
안녕히 가세요.
어, 한손 뭐야?
언니가 쓴 거예요.
아, 그래? 나 왜 이거 언제 쓴 거야? 언제 이렇게 썼지?
저번
진짜? 서운했겠네.
가자마자 뭐 뭐야? 한손 한손 너 한손이로 유명해.
쏘리. 아, 이런 것도 어디서 또.
하는 거야?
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? 못 잡아.
이름도 써주세요. 이름
그래서 지금 머리가 안 좋은 거야. 그래, 아, 그래.
어? 언니 매니저님도 기억하는데.
아니 이게 가끔 왔다 갔다 이거 과부하가 걸린단 말이야.
아니 매니저님.
내가 뭐 너네를 못 외운 게 아니잖아.
저는요.
그것도 못 외운 게 아니잖아. 잠깐 그런 거지.
연극하고 나왔어.
그래, 오늘 두 번 했단 말이야.
26일에 올게요.
26일?
네, 시험 끝나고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금영.
금.
영이요.